네, 베일에 쌓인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의 채용 비밀을 벗겨내는 시간입니다. 공채 엑스파일입니다.
네, 기업 한 곳의 공개 채용 소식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커리어의 노영미 컨설턴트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기업 쏙쏙 키워드로 만나보겠습니다.
그루폰이라고 나왔습니다. 오, 그런데 그래요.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social commerce 기업인데 글로벌 social commerce 그룹을 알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기업 이름 자체가 이렇게 나왔어요.
오, 아, 그래요? 저 몰랐어요.
키워드로. 그러면 그루폰은 답이 아닐 거고 뭔가 관련된 기업이 아닐까 싶어요.
그루폰. Social commerce가 일단 힌트인 것 같고, 저도 얼마 전에 그 뮤지컬을 표를 산 적이 있는데 그런 쪽 말하는, 예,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은데 회사 이름을 제가 다 외우질 못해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요. social commerce로? 저도요.
홍선혜 씨는 social commerce를 많이 뭐 이용하시죠?
<laughs> 그렇죠. 저도 얼마 전에 손세정제도 오프라인보다 좀 싸게 social commerce 통해서 구입을 했는데, Social commerce 기업이 맞긴 맞나요, 오늘?
나 제대로 하시네요.
네, 정확히
네.
아,
맞고요.
음,
네, 오늘은 크고 작은 생활용품에서부터 할인 티켓까지 요즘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음.
현명하고 알뜰한 쇼핑을 social commerce를 통해서 많이 하고 계신데요.
네.
오늘 social commerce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시작하고 social commerce 시장 1위를 달리고 있는 티켓몬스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티켓몬스터는 뭐 유명하니까 알죠.
아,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티켓계 몬스터.
<laughs> 자, 공채X파일 오늘은요, 티켓몬스터의 채용 소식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자, 방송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저희한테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료 문자 메시지와 일반 전화 통해서 받겠습니다. 문자는 샵 8181번이고요. 전화는 서울전화 02-845-1901번으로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티켓몬스터 굉장히 좀 익숙해요.
네.
익숙한 기업이지만 기업 소개가 좀 자세히 또 필요하겠죠.
네.
네, 티켓몬스터는요, 2010년 5월 국내 최초로 social commerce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음,
파격적이면서도 혁신적인 상품과 서비스를 꾸준히 선보이고 있는데요. 창업 이래 2년 만에 135배라는 성장률을 기록을 했고요. 2013년 7월에는 월 거래액 1,000억 원 돌파에 이어서 같은 해 10년 연간 누적 매출 1,000억 원을 달성을 하며 대한민국 전자상거래 시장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젊은 회사답게 수평적인 기업 문화와 업계 최고의 복지 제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휴.
아, 쏙쏙 키워드에서 글로벌 이 social commerce 업체 그루폰이 힌트로 나왔었잖아요.
음, 음,
티켓몬스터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하시는 분들 있을 테지만 최대 주주에서 이제 2대 주주로 바뀌면서 티켓몬스터와 굉장히 관련이 깊은 기업이다.
음.
그루폰이 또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앞서서 수평적인 기업 문화, 업계 최고의 복지 제도라는 말에 또 귀가 번쩍 뜨였거든요.
음.
어느 정도가요?
<laughs>
네, 이제 젊은 회사답게 수평적이고 다양한 복지 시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내 방송인 티몬 TV를 통해서 각종 행사와 직원의 경조사 등을 전달을 하고 직원 간의 소통을 위한 노력이 활발하고요. 또한 분기마다 유명 인사를 초청하는 인사이드 특강과 분기별로 업무 성과가 뛰어난 직원을 포상하는 몬스터 어워즈, 그리고 스낵바, 티몬 적립금 지급제도, 휘트니스 센터, 그리고 호프데이 등 다양한 복지 제도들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예. 요즘 큰 회사들은 이렇게 뭐 자체 TV를 이렇게 또 운영하는 곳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티몬 TV도 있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그 채용 공고 나와 있죠?
네, 현재 채용 공고 나와 있는데요. 대졸 신입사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서류 마감일은 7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대졸 신입사원 공개 채용 소식 오늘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모집 부문 지원 자격부터 알려주세요.
네, 모집 부분은 대졸 신입 기획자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담당 업무로는 프론트 서비스, 그리고 결제, 배송, 환불 정산 등의 백엔드 서비스를 기획하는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요, 4년제 대학, 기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 중 2015년 9월부터 근무 가능하신 분이고요.
음.
이번 채용이 대졸 신입 채용인 것만큼 경력이 1년 미만이신 분들만 지원 가능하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경력이 또 1년 미만인 분들만 지원 가능하니까 챙겨보시고.
네.
자, 이제 채용 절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진행은 서류 전형, 1차 면접, 2차 면접, 합격 통보 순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간단하네요.
서류와 두 번의 면접입니다. 뭐 일반적인 전형과 별다른 차이는 없는데 그렇다면 서류 전형부터 대비해 보겠습니다.
네.
어떤 거 준비해야 돼요?
네, 서류 지원 시에는 일단 티켓몬스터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원 가능하신데요. 입사 지원 시 작성 항목으로는요, 첫 번째, 커머스에서 서비스 기획자의 역할이 무엇인지 자유롭게 기술해 주시면 되는데요. 글자 수는 최소 1000자에서 9990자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타사 대비 티켓몬스터의 장점, 단점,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개선할 기획안을 첨부를 해야 되는데요. 기획안은 워드 또는 PT 10장 이내로 작성해서 첨부하셔야 되고요. 기획안을 제출하지 않으시면 서류 심사에 제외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티켓몬스터 입사 지원 시에는 정확한 직무 분석뿐만 아니라 티켓몬스터가 타사와 어떤 점이 차별화되는지, 그리고 자신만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쉽지 않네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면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진행하는 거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면접은 두 차례로 나눠서 진행이 됩니다.
네.
1차 면접은 실무 면접으로 다대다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2차 면접은 임원 면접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기업 문화 면접의 일종인 서드아이 면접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면접 형식은 다대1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1차 면접은 6시간, 2차 면접은 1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6시간이나 보네요.
네, 1차 면접이 실무 면접입니다.
네.
다대다 면접. 이거는 6시간 좀 시간이 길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형태일 것 같은데 2차 면접이 좀 눈에 띄어요. 게다가 기업 문화 면접의 일종인 서드 아이 면접.
네.
네.
이게 굉장히 또 궁금해지는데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직책이나 직급에 상관없이 티몬의 기업 문화에 가장 부합하는 직원 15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서드아이 면접인데요. 서드아이는 대표가 합격시킨 구직자도 떨어뜨릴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그래요.
네, 2차 면접 시에는 이 서드아이 2명에서 3명의 면접관이 참석이 되고요.
와.
1시간 동안 티켓몬스터 문화에 대해 완벽히 적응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따라서 스펙이나 능력보다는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인재를 뽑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유, 서드아이한테 잘 보여야겠네요.
<laughs>
엄청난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
네.
서드아이. 자, 이제 여러분들의 그 궁금한 사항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문자 주시죠. 합격 후에 실무 교육 프로그램이 있나요? 라고 해주셨네요. 합격하면 이제 뭐 바로 투입하기가 좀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실무교육 프로그램 있는데요. 정확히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 네, 합격 후에 한두 달 정도는 실무교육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대졸 신입인 만큼 실무 교육도 있을 예정이고요. 자, 다음 질문 그러면 또 받아볼게요. 어떤 질문일까요? 보여주시죠. 지원 시 유의사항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 아무래도 요즘은 거의 온라인 접수다 보니까 기술상으로 좀 실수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떤 점 유의하면 좋을까요?
네, 온라인 입사 지원으로 이제 등록을 하시다 보니까 최종 입사 지원을 누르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접수가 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최종 입사 지원 후에는 입사 지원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정말 기본적인 것 같지만 실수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종 입사 지원 버튼 누르지 않으면 열심히 썼던 거 다 소용이 없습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자, 공채X파일 오늘은요. 티켓몬스터 대졸 신입사원 공개 채용 소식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마감일이 7월 26일 일요일까지니까요. 늦지 않게 지원해 보시고요. 커리어의 노영미 컨설턴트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